때는 1988년 서울올림픽을 앞둔 상황. 차에 관련한 전문가 5명의 한 팀인 그들은 각기 다른 죄질로 전과가 있다. 그들의 재능이 남달라서 잘 이용하고 싶은 검사는 특수위장작전에 투입시킬 목적으로 성공 시 전과 삭제, 원하는 미국행을 약속한다. 대규모 돈 세탁 조직의 실체를 밝히고 부패 척결을 원하는 검사와 단지 한몫 챙겨서 원하던 미국으로 가고 싶은 팀원들. 과연 그들은 서로 원하는 것을 얻고 작전을 잘 마칠 수 있을까? 영화 자체가 어렵지 않고 신나는 OST 때문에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킬링타임용으로는 괜찮다고 볼 수 있겠지만 누구에게 추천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한다. 연기파 배우들로 만든 아쉬운 영화다. 좋았던 점은 팀의 리더인 유아인 배우와 최고 빌런으로 나오는 문소리, 김성균 배우의 기싸움이 볼만했다. 그리고 복고를 잘 재현해 놓은 패션들이 재미있었고 그 당시에 올드카들을 볼 수 있어서 그 재미가 쏠쏠했다. 하지만 카체이싱에서의 몇몇 티나는 CG들은 몰입하는 데 방해가 되어 조금 아쉬웠다. 대신 내용을 떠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나오는 래퍼 마이노와 개코의 OST가 신나고 좋아서 아쉬움들을 상쇄시킬 수 있었다. 복고가 좋다면 재미있을 수도 있을 영화 서울대작전. 킬링타임용으로 좋을 수 있겠으나 개인적으론 아쉬워서 아쉬운 영화다. 아, 송민호는 귀여웠다. 항상 행복하세요.